오늘은 전주에서 용산으로 가는 날입니다. 학교에 오늘 위클리가 있는 날이라 노래를 부르러 학교로 가야 돼서 오늘 전주를 떠납니다. 음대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후기를 한번 말해보겠습니다. 그동안 제가 영상으로 못 찾아뵀는데 중간고사 공부를 좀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굉장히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음대에 와서 처음 배우는 것들이 시창청음이라던가 아니면 위클리라던가 그런 걸 처음 이제 경험을 해봤는데요. 일단 시창청음 같은 경우에는 주어진 악보를 부를 수 있어야 되고, 또 일단 그 피아노로 어떤 음이 들리면 그거를 악보에 적을 수 있어야 되는 건데 이게 사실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 저는 지금 아예 0에서부터 지금 시작을 한 상태다 보니까 처음 시창청음을 딱 수업을 들었을 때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. 진짜 첫 음을 주시면 그 마디만 알겠고 그 뒤부터는 진짜 모르겠어서 굉장히 멘붕이 왔었어요. 근데 그래서 이제 그 수업을 딱 첫 수업을 마치자마자 이제 매주 한 20, 30분씩 매일 투자를 해서 시창청음을 꾸준히 연습을 했어요. 그래서 중간고사를 봤는데 결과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게 나온 것 같아요. 많이 부족해서 큰 점수를 바라는 건 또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게 점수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이제 문제는 또 청음인데 중간고사는 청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제 기말고사에 청음을 봐야 되니까 그 준비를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너무 좋은 게 요새는 유튜브라던가 그런 게 굉장히 잘 나와 있어서 그거를 활용하면 또 많이 공부가 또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위클리는 이제 무대에 서서 곡 두 곡을 준비를 하는 건데요. 지금 벌써 한 달 반 동안 곡을 3개를 준비를 해서 시험을 봤어요. 위클리 두 곡과 중간고사 한 곡 이렇게. 그래서 저는 두 달 동안 두 곡 준비하는 사람인데 그러고 입시를 해서 여기로 온 건데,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많이 당황을 했죠. 이제 중간고사 기간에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왜 이렇게 못하나 스스로 자책도 많이 하고. 근데 중간고사 끝나고 난 지금 이 시점을 되돌아봤을 때 그 기간 동안 또 엄청 많이 늘은 것 같아요. 음대로 오기 전에 되게 많이 걱정을 했거든요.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? 나 제일 못하는 거 아닌가? 근데 막상 하루하루 주어진 과제를 또 열심히 하다 보면 또 그렇게 못 따라가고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어떤 일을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고민이 되게 많이 되시잖아요. 내가 이 새로운 길을 가는 게 맞나, 이미 잘하는 사람 너무 많지 않나. 근데 처음에는 좀 못하고 뒤처질 순 있지만 계속 하다 보면 분명히 발전이 있고 또 거기서 오는 만족감도 굉장히 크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중간고사 전까지만 해도 정말 첫 수업하고 한 첫 3주 정도까지는 아, 괜히 왔나? 이런 생각도 사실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또 많이 늘었다. 여기를 왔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게 분명히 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또 말은 또 이렇게 하지만 또 기말고사에도 또 점수를 얻으려면 사실 매일매일 연습을 해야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도 연습실에 와 있는데요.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분들, 처음에는 힘겨움이 분명 있겠지만 분명 그것 이상의 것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상 중간고사를 본 후기였습니다. 안녕.